자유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모순적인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그 투어를 듣는 사람도 격식을 가지는 정말 사실 귀족들이 가는 거였고, 저도 사실 이태리 와서 진짜 많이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이번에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등산복의 오해와 진실입니다. 사실 저는 등산복이 우리나라에 대중화될 때부터 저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제가 좀 디테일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은 거의 일상복이 된 등산복을 해외여행에도 입고 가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객관적으로 좀 바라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번엔 조금 딱 잘라서 얘기할 겁니다. 그 한 20년 전만 해도요, 등산복이 점점 서울 쪽에서 점점 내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대중화가 된 거죠. 등산 브랜드 특징이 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기능성입니다. 그래서 비 올 때 입어도 되고, 뭐 추울 때 입어도 되고, 그냥 뭐 좀 바람막이라 그러죠. 그냥 좀 선선할 때 좀 입어도 되고, 되게 기능적으로 되게 그것만 입고 있으면 그냥 만사형통. 그래서 그 옷을 조금 비싸지만 사고 어느 곳에든 다 입고 다녔었어요. 뭐 시장 갈 때도, 뭐 쇼핑할 때도, 친구랑 놀러 갈 때도 교복 대신 입기도 하고 그렇게 다 입었다고요. 제가 그게 뭐 문제가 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등산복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요, 색깔이 알록달록하죠. 왜 그러냐면 등산복, 산에 올라가는 복장이기 때문에 산에서 구조가 잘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색깔을 일부러 진하게 합니다.
인파 속에서도 유난히 많이 눈에 띄는 건 알록달록한 등산복.
그리고 산의 색깔과는 반대 색깔, 보색을 사용을 해서 튀게 만드는 옷이에요, 일부러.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핏이 없습니다. 옷에 그 핏이 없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활동복으로서 좋은데 뭔가 멋스럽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떤 모임 장소라든가 이 사교 장소로서는 별로 그렇게 좋은 옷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등산을 할 때는 정말 최고예요. 뭐 운동할 때나 스포츠 활동을 할 때는 아주 좋은 기능성 옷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여행을 올 때 그 옷을 입는 게 문제인데, 아마 다른 나라에 갈 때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건데 특히나 유럽에 올 때 조금 문제가 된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근데 유럽이라고 해서 다 같은 유럽이 아니라 이거는 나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세요?
보이세요? 지금 여기까지 무슨 색깔이 보이죠? 다 녹색이죠. 빨간색 본 적 있습니까? 노란색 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이게 만약에 가을이 됐을 경우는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거의 비슷합니다. 조금 나올까 말까요? 우리나라처럼 단풍이 그렇게 많이 지지 않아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자, 무슨 얘기냐면요, 사람은 이 눈 있죠, 이거 이 색깔, 그러니까 내가 바라보는 자연의 어떤 색깔이 익숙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단풍을 많이 보기 때문에 색깔이 형형색색이 있는 것이 그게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쪽 유럽은 건물 색깔도요, 이게 파스텔 톤이에요. 다른 도시의 건물 색깔들도 보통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진한 진한 등산복을 입고 왔을 때는 뭔가 이질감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유럽에 여행 오는 분들, 사실 지금부터 한 5년 전만 해도 거의 다 패키지로 많이 오셨잖아요. 그때는 이 그룹으로 많이 오시는데 그때 진짜 패키지의 완전 최성수기였다고 생각해요. 그때 오실 때 다 비슷하게 입고 온다는 거죠.
특히 단체 여행객들은 마치 서로 맞춘 듯 등산복 일색입니다.
그러면 멀리서 딱 봤을 때 완전 형형색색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진짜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막 그렇게 쫙 있는데 그게 되게 너무 특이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행지에서도 즐겨 입다 보니 등산복을 입은 건 한국인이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자, 한번 밖에 나가 보겠습니다. 오! 안 되잖아. 그렇지, 이렇게 바꿔야지. 자, <laughs> 맞다. 마스크 안 가져갔다. Non ho portato maschera. 그래, 이렇게 와야지. 여러분들 그 색깔을 좀 위주로 좀 봐주세요.
Yeah. Said your voice is my. Oh yeah. I said your voice is my favorite. And your voice is my favorite sound, yeah. I can hear you breathing when I put it down, yeah. Crazy how last weekend turned into a fling.
아, 혹시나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아니, 저 사람이 뭔데 우리한테 지적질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 마음 보이세요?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실 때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갖고 있는 것과 안 갖고 있는 것은 이 안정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마음이 편안해져요. 뭔가를 알고 있으면. 저는 일개, 여러분들 없으면 손가락 반은 그냥 가이드고 일개 유튜버입니다.
Buona Seba.
좀 궁금하네. 오늘 커피나 한 잔 마실 수 있을까? 아직 커피숍이 연 곳이 하나도 없어요. 연 곳이 없어서 이 덕분에 처음으로 공짜로 테이블에 그냥 앉아보네요.
원래는 항상 자릿세를 줘야 되는 거 아시죠? 제가 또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그 이태리 사람들한테 있어서 이 외출이라 함은, 그러니까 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함은 집에 있는 완전한 평상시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완전 갖추는 건 아닌데 외출할 때 갖춰야 될 것은 어느 정도 갖춰야 된다라는 그 인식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절대 추리닝 입고 가지 않고, 절대 슬리퍼 신고 가지 않고, 그러니까 운동복, 등산복, 수영복 뭐 그런 것은 따로따로 딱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앉아 계신 분들도 조금 어느 정도 갖춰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분 보이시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 어디 미술관, 어디 뭐 살롱 가는 그런 <laughs> 느낌 있잖아요. 나 오늘 미술관 갔다 왔어. 막 약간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보를 가지고 차려입고 가면 어디 가서 주눅 들지 않고 뭔가 내가 여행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색깔 보이세요? 색깔 보이세요? 저기는 바가 연 것 같은데? 예, un caffè solo. 오케이. Oh, che fortuna. Take out. Grazie, arrivederci. 와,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이 커피를 마시게 되네요. 밖에서 나가서 마시는 정말 첫 번째 커피입니다. 감개무량하네요. 아, 이거 보이세요 이거? 오, 이 crema, crema. Salute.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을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 아, 참 좋네요.
Yeah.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 딱 사진 찍었는데 약간 좀 세미 정장풍으로 딱 사진 찍으면 이쁘잖아요.
Sip a little bit of this liquid. She be screaming, "Whip!"
딱 이런 색깔이죠.
I be like, "Alright." Welcome to mi casa. Make yourself at home. Do your do. Welcome to my pad. This
저도 사실 이태리 와서 진짜 많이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장소든 간에 옷걸이가 없는 데는 잘 없어요. 식당을 가든 아니면 어떤 공공장소를 가든, 특히나 그 종교 집회하는 곳 있죠. 뭐 성당이라던가 뭐 교회라던가 그런 곳에도 다 옷걸이가 쫙 있습니다. 뭐 코트라던가 이제 그런 게 이제 구겨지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이거를 다 걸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여기는 옷이 되게 중요하고, 그만큼 여기는 외출 나갈 때 그 옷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쓴다는 거죠. 만약에 누군가를 만났어요. 이 사람이 어느 나라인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처음 만난 사람이에요. 근데 낯선 장소예요. 이 사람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언어가 안 통해요. 영어도 못하고 서로 그냥 자기 나라 말만 할 줄 아는 거예요. 뭐 보고 판단할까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옷이에요. 그래서 옷이 그만큼 중요한 거거든요. 어떤 옷을 입고 있냐는 정말 이 사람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보여지는 겁니다, 사실은. 아니, 또 오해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게 뭐 명품을 사가지고 뭐 허세를 부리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해외에 있잖아요. 그러면 전혀 어떤 낯선 곳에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정확한 아이덴티티가 없을 때는 상당히 불안해지고 상당히 낯설어져요. 그 외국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태리어로 stranieri라 그러는데 strano가 이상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tranieri, 이상한 사람, 약간 낯선 사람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의 어떤 신분을 가졌을 때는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사실 의상이거든요. 그래서 옷을 잘 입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왜 이 유럽을 올 때 등산복을 입고 왔을까? 요즘은 그렇게 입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그렇게 등산복을 많이 입지 않죠. 그러니까 유행이 좀 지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분석이라는 것은 조금 객관적인 어떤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객관적인 어떤 분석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여행 루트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 여행의 어떤 수요가 다양해지고 좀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여기 이탈리아 올 때 한 8년 전에는 여행 상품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유럽 여행 온다 그러면 거의 다 그냥 패키지였습니다. 패키지 상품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열흘 안에 한 5개국을 돌아야 됩니다. 그냥 유럽 전체를 돌아야 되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죠. 그런 게 이제 지금도 있고 그때는 그거밖에 없었죠. 그게 아니라면 아예 그냥 완전히 그 개별적으로 와야 되는 여행인데, 저는 이 패키지의 상품 자체가 뭐 잘못됐다 그건 절대 아니에요. 상품이란 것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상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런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그게 활성화된 겁니다. 저는 그 스위스란 나라와 이탈리아란 나라를 한 번에 같이 가니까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스위스는 자연 경관을 보는, 그러니까 산이 있는, 그리고 융프라우를 가잖아요. 융프라우는 등산복이 필요합니다. 거기를 가는데 옷을 클래식하게 입는 게 조금 이상해요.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 이태리 올 때 똑같은 복장으로 온다는 거예요. 이태리만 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등산복을 그렇게 많이 입고 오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스위스를 가고 그리고 이탈리아를 바로 오니까, 아, 스위스 가고 산에 간다는데 이거 등산복 챙겨야지. 아, 그 등산복 챙겼으니까 이거 따뜻하니까 뭐 그냥 그 같이 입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탈리아에 뭐 베네치아에 왔는데 다들 등산복을 입고 있는 거죠. 왜? 스위스에서 입었던 거니까. 근데 베네치아하고 등산복하고는 그렇게 좀 어울리는 건 아니죠. 저는 그것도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건물이 현대식 건물이 많으면 지금 나오는 재질로 만든 그 옷을 입어도 그렇게 이질적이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사실 독일 여행을 갔을 때 독일 사람들이 생각보다 등산복 브랜드를 많이 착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느꼈어요. 이태리 사람들하고 독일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완전 달라요. 독일 사람들은 이태리 사람에 비해서 실용적입니다. 실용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실용적인 도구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많이 나올 거예요. 이태리는 실용적이기보다는 조금 쉽게 얘기해서 멋갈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여행에 대한 어떤 인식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해외여행의 활성화가 그렇게 빨리 되지는 않았어요. 역사적으로. 제가 알기로 1988년도 서울올림픽 끝나고 나서 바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1989년도일 거예요 아마. 그 이후로 해외여행 자율화가 되면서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하기 시작했죠.
내일부터는 해외 관광여행이 완전 자유화됨으로써 여유만 있으면 해외 나들이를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사실 해외여행을 생각을 한 거죠. 그 전에 우리가 조선시대 때 생각을 해봐도요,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활성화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가 상업이 또 발전한 나라는 아니잖아요. 교역을 하거나 뭐 그렇게 발전한 나라는 아니잖아요, 조선시대를 봤을 때. 그리고 위치상으로도 그렇죠. 우리나라는 바다로 막혀있고 그 위에는 또 산으로 많이 막혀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배가 아니면 접근성이 좋은 나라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뭔가 이 체계가 탁탁 잡혀있거나 개념이 탁탁탁 잡혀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걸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여행에 대한 개념이 잡혀있으면 옷도 달라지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여행을 영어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세 가지가 딱 나옵니다. Trip, Travel, Tour. Trip은 짧은 여행이죠. 트래블은 조금 긴 여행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해외여행 간다고 했을 때는 사실 트립보다는 트래블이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투어는 좀 다른 의미거든요. 좀 쉽게 얘기해서 이 투어라는 이 단어를 어떻게 우리나라로 해석을 해야 될까 좀 고민 많았는데, 출장의 개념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좀 관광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관광이란 또 개념도 사실 나 여행한다 이러면 왠지 좀 자유로워 보이고 좀 뭔가 좀 좋고, 나 지금 어디 투어에 지금 있어, 지금 관광하고 있어 라고 얘기하면 왠지 어르신들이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여행이라고 했을 때 여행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요, 나그네 길을 간다는 뜻입니다. 왜냐면 여행은 나그네 여자에 갈 행자를 쓰거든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여행을 가는 옷차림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나그네의 길을 가는 것 같은, 그러니까 그냥 어디 마실 나가고 약간 편한 복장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인식이 딱 박혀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해외여행 말고 우리나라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보통 산에 좀 많이 가, 우리나라 산이 많으니까 그래서 산에 가는 어떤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고 그 옷을 챙긴다라는 거죠. 그게 딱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거예요. 어떤 다른 도시에 갔을 때 그 도시를 뭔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 뭔가 그 도시에 대한 어떤 그런 정보를 돈을 주면서 가이드를 붙여서 뭔가 배우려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서울 말고는 거의 잘 없잖아요. 그게 딱 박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간다 그러면 편한 복장, 이게 딱 박혀 있다. 트래블을 갈 때의 복장과 트립을 갈 때의 복장은 비슷할 수도 있는데 조금 다를 수 있죠. 왜냐하면 긴 여행을 갈 때의 복장과 짧은 여행을 갈 때의 복장은 충분히 다를 수 있거든요. And 투어를 갔을 때 투어란 단어의 어떤 의미를 좀 알아야 되는데, 투어의 의미를 제가 찾기 위해서 제가 이 책에서 좀 발췌를 좀 할 겁니다. 이거는 이 출처를 밝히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지리학자의 입문여행이라는 그 책에서 봤는데, 참고로 관광이라는 단어의 어떤 의미나 그런 거는 제가 여긴가 여긴가 모르겠는데 아마 여길 거예요. 이 클릭하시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 투어란 단어가 라틴어 토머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토머스는 원형, 돌아옴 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 뭐 detour, 그런 우회, 윤곽이라는 단어가 뭐 contour 뭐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뭐 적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투어라는 이 단어, 원형, 돌아옴, 토머스라는 이 단어가 언제 이 투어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냐면, 영국 여행이나 독일 여행을 해보면 이게 딱 느껴지는 게 있어요. 영국 사람들과 독일 사람들이 이태리를 그만큼 동경했구나. 그리고 이탈리아에 대한 어떤 문화적 열등감이라는 게 조금 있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영국의 귀족들이요, 자녀들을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태리로 여행을 보냈고 자기들도 여행을 갔어요. 거의 다 이탈리아에 왔습니다. 그거를 그랜드 투어라고 그랬고, 그 단어가 사실 지금의 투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그랜드 투어는 정말 사실 귀족들이 가는 거였고, 그 투어 가이드라는 이 직업은 귀족에게 이탈리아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책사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일이 그런 거고요. 그리고 제 손님들이 귀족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귀족인 겁니다. 투어는 저한테 신청하지 마시고 다른 회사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원래 귀족들이 여행도 하다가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또 자본가들이 여행을 했고, 그리고 세계 2차 대전 딱 끝나고 나서 이 여행이 산업으로 바뀌죠. 그래서 패키지 투어가 나오고, 그 패키지 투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산업적으로 가기 때문에 그게 활성화됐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외여행 자율화가 되지 않았을 때 그때 일반 사람들은 가지 못했는데, 아마 우리나라의 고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 상위 몇 퍼센트는 해외여행 자율화가 되지 않아도 그 정부의 허가를 받고 여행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만 여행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자율화가 풀리면서 전 국민이 다 할 수 있게 됐고, 그 다음부터 우리나라가 여행의 어떤 산업화를 가지면서 그게 투어가 되는 거죠. 근데 아시다시피 한번 이 산업화가 되고 이 돈이 된다 그러면 너도 나도 막 하면서 여행에 대한 어떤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보다 이 돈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 뛰어들기 때문에 여행에 대한 어떤 본질보다는 돈이 되냐 안 되냐에 사실 초점을 더 맞추는 게 없잖아 있잖아요. 이 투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좀, 이런 표현 좀 그런가? 좀 관광하고 투어라는 단어 들으면 왠지 조금 <laughs> 좀 그렇지 않나요? 그 관광이라는 단어 들으면 왠지 묻지마가 생각나지 않아요?
Buona Seba.
자, 그러면 우리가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자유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모순적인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여행은 나그네 길을 가는 거죠. 나그네는 어차피 자유가 있는 사람이에요. 방랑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자유를 붙여? 왜? 해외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자연스럽게 일어난 게 아니고 그 국가에서 막고 있다가 팍 풀어가지고 돼버렸기 때문에 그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억지스러운 산업이 되면서 이게 패키지가 더 활성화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패키지가 먼저 됐고 나중에 개별적인 여행이 나중에 됐기 때문에 여기에다 자유를 붙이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자유여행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자유여행을 갈 때와 패키지 여행을 갈 때 의상이 조금 다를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역사 설명이 없는, 예를 들어서 어디 단체로 산을 간다. 그거를 투어라고 할 수 있을까? 없죠. 그건 투어가 아니죠. 그냥 야유회, 뭐 약간 뭐 유람, 그걸 저희는 뭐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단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저를 무슨 가이드라 그러죠? 투어 가이드라 그러잖아요. 여행 가이드를 안 하잖아요. 아니, 나그네 길을 가는데 뭔 가이드가 필요해요?
Buona Seba.
그러면 투어를 할 때는 어떤 복장으로 가야 될까요? 배움의 자세를 가지는 복장으로 가야죠. 진짜 투어를 하기 위한, 관광을 하기 위한 그 여행은 배움의 자세가 있는 복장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어 가이드도 격식을 갖춘 복장을 입어야 되고, 그 투어를 듣는 사람도 격식을 가지는 옷을 입는 게 맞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특히나 이탈리아이기 때문에 그 문화에 대한 어떤 뭐 동경이라던가 무슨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하지만 이들의 문화를 배우는 어떤 그 자세가 돼 있는, 그러니까 학생들도 교복을 단정하게 입고 그 배움의 자세가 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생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곳 이탈리아를 등산복을 입고 그냥 유람의 자세로, 그냥 보는 어떤 뭐 사진 찍고 가는 자세로, 그런 자세로 임한다면, 그리고 어떤 나라가 그런 투어만 계속 만든다고 하면 이탈리아 입장에서는 그 나라가 우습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Buona Seba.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신 발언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이게 분명 욕먹을 거예요. 각오하고 이야기합니다. 잠깐만요. 아이템이 필요해요. 사랑의 부채, 사랑하는 마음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일본이 패키지 상품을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있으면서 막 대량으로 쏟아내는 어떤 그런 패키지 상품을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 여행 패턴에 한 5년, 10년 정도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여행사들도 일본의 여행사를 보고 많이 참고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은 패키지 안 나옵니다. 제가 패키지를 절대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패키지는 필요합니다. 근데 이탈리아의 어떤 여행을 그냥 산업적으로 대량으로 쏟아내는 것 자체가 이거 조금 되게 약간 그럴 수 있다. 이 어떤 의미인지 알죠? 제가 말하지 않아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깊이가 없는, 그냥 돈 벌려고 계속 이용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진짜 여행의 어떤 그 뭐라 해야 될까, 그 투어에 대한 거, 이 여행이란 거 자체가 상당히 좀 깊이 있는 거예요. 그냥 마냥 돈 벌려고 그 사람들에게 뭐 돌려가지고 뭐 돈 벌겠다라는 그런 식의 여행 패턴은 이제 사라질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그런 여행사들은 잘 안 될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깊이가 없어버리면. 지금 이제 한국 사람들 다 깨닫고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투어 가이드란 이 직업이, 야, 저기서 뭐, 저기 한국 사람들이 또 온다는데, 야, 네가 나가서 좀, 야, 좀 설명 좀 하고 온나, 이런 느낌의 투어 가이드는 아마 지구상에 사라질 겁니다.
Buona Seba.
자, 등산복을 입고 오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아시겠죠? 그냥 외면상으로 1차원적인 문제가 아니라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의상 같은 경우는. 그냥 간편한 여행을 오셨을 때는 사실 등산복 전혀 문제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이탈리아에 오시는데 돌로미티 산악 여행을 하신다, 그러면 등산복 맞는 거예요. 그런데 적어도 베네치아를 오시거나 피렌체, 로마를 오시는데 그냥 마냥 등산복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인 거죠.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이고 희의주라고 안 하잖아요. 사실 그만큼 우리나라도 의복에 신경 많이 썼던 나라거든요. 참 이 옷 안에 참 많은 것이 담겨 있네요. 저도 이 컨텐츠 만들면서 살면서 좀 후회되는 부분도 있고 제가 생각이 짧았던 부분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완벽해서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뭔가를 교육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거 만들면서 참 많은 것을 반성하고 후회하게 된 부분도 있어요. 같이 공유하고 싶고 이 이야기를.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여행을 하면서 그리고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지 않을까. 야, 이게 진짜 등산복에서 시작돼서 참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잘 봐주셔서 고맙고요. 제 이야기가 계속 기대되고 계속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오나세바.
Buona Seba.